근데 여기서 절대 해서는 안 될 실수가 그걸 만회하겠다고 아직 명확하게 추세가 나오지 않았는데 시드를 더 크게 입금하는 행위입니다. 여기서 섣불리 시드 더 크게 입금했다가 그 큰 시드까지 완전히 손실을 보게 된다면 나중에 추세가 제대로 뽑아져 나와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비트코인이 쉽게 상승을 시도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좀 더 하방 압력이 쌓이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자칫 잘못하다가는 크게 한번 낙폭이 쏟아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한 제 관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러지가 좀 심해서 코맹맹이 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지난 매매 내용들 텔레그램 채널에 올려드렸던 내용들 좀 복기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여기까지 하락이 나오고 나서 반등 되돌림이 나올 때 제가 숏포지션 진입을 할 거다, 노려볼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구간이 바로 여기서 피보나치 되돌림 그어 봤을 때 영 점 오와 육일팔 해당하는 구간이었죠. 그래서 그냥 육육칠공공의 지정가로 숏을 받았고 그 숏을 그냥 여기서 반익절 후에 계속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홀딩을 하고 있고 이 부분은 텔레그램 채널에 다 남겨드렸죠. 따로 텔레그램 채널 창은 띄워놓진 않을게요. 너무 해제하는 것 같고 하단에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그쪽 뭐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어제 또 잡아드렸던 건 최근에 고가권을 형성할 때, 단기 고점을 형성을 할 때 움직이는 패턴이 조금 비슷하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고가를 형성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뭐 수강생 그룹챗에서는 어, 숏을 막 그렇게 크게 찌를 자리는 아니어도 그렇다고 롱을 찍을 자리도 아니다. 이런 거 최근에 단기 고점 흐름 이런 식으로 자주 나왔으니 조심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텔레그램 채널에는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 만드는 흐름이 최근에 자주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손익비 좋은 숏은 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식의 흐름 나오고 낙폭도 제법 크게 나왔음을 알려드렸죠. 그래서 낙폭이 나왔어요. 일단 낙폭이 나왔고 이전 저점도 현물 기준으로는 갱신을 했고, 또 주로 선물 차트 여러분들 많이 보시죠. 선물 차트로는 뭐 거래소마다 조금 상이한데 쌍바닥 내지는 저점을 갱신한 거래소도 몇 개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완전히 매도가 다 쏟아져 나왔다라고 볼만한 그런 빠른 하락도 없었고요. 그렇다고 여기서 바닥을 견고하게 여러 번 다졌다라고 볼만한 움직임도 없어요. 더군다나 제가 늘 강조드리는 김치 프리미엄 역시 여전히 칠 퍼센트대죠. 칠 퍼센트대로 완전히 해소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서 흐름을 봤을 때 추세선이 하나가 이렇게 그어지죠. 여기서는 저는 좀 수렴의 흐름이 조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바라봤었는데 이 상단 터치도 없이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위로 빠르게 회복을 하지 못하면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죠. 이 매물대도 겹치는 구간이고 이 추세도 겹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항을 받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저항을 받으면 결국에는 한번 패닉 셀까지 저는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어제 말씀을 드린 게 오만 오천 부근부터는 숏 전량 다 날려버리고 숏 전량 익절해버리고 여기서부터는 롱자리 추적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에 뭐 횡보도 많이 이어졌고 일단은 절대적으로 조금 변동성이 뭐 추세도 없고 변동성도 과거보다는 이렇게 상승이 쭉쭉 나올 때보다는 변동성도 많이 줄어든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구간 구간 나오는 움직임을 봐도 이 초기 구간과는 조금 변동성 차이가 있죠. 많이 변동성이 제한이 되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하방으로 압력이 더 가해지고 있는 상황에 이렇다 할 반등도 나오지를 않고 있죠. 원래 보통은 이런 식의 흐름에서 너무 정직하게 하락이 한번 나오고 또 여기서 정직하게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죠. 이런 식의 상황에서 깊은 하방이 나올 거라면 과거에는 좀 이런 식으로 유동성을 하나는 지우고 꺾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런 반등을 노리는 롱조차도 제가 접근을 하질 않는 게 시장이 일단은 변동성도 죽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하방 압력이 계속해서 여기서부터 유동성을 제거하면서 올라왔다라는 구간이 없어요. 그냥 너무나도 정직하게 계속 하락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 뭐 이 고점을 높였다라면 어느 정도 시장의 변동성도 활발하고 유동성도 많이 돌아다니면서 유동성 제거도 막 나오고 이런 식으로 활발하게 움직이겠다라고 생각을 할 텐데 지금은 그런 흐름도 없이 계속해서 저점 고점 낮추면서 내려와가지고 여기서는 딱히 뭐 이런 식으로 유동성 제거가 나올 거다라는 것도 바라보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그냥 여기서 횡보를 하면서 단단한 바닥을 만드는 게 롱 입장에서는 기대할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롱 타점 그리고 현물 매수 타점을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 저는 일단은 오만 구천 불 위는 아니다라는 관점이고요. 오만 구천 불 위에서 제가 매수를 하는 경우는 여기서 시간을 더 보내면서 완전히 단단한 바닥을 만들었을 때 그때 오만 구천 불 위에서 매수를 고민을 해볼 겁니다. 롱도 좀 스윙으로 끌고 갈 롱 포지션을 오만 구천 불 위에서 잡아볼 거고요. 하지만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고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결국엔 여길 깨고 패닉 셀까지 나온다 라고 하면은 오히려 더 좋은 오만 오천 불 아래에서도 더 좋은 매수 구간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더 눌림이 나올 때 롱 매수 이런 관점으로 접근할 생각이고요. 또 하락이 나온다 해도 딱 오만 이천 불 부근에서는 제동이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깊어도 하락은 여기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은 반감기 전에 조정이 계속 이어졌었죠. 지금도 약간 그런 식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 조정의 끝이다 라고 볼 만한 근거 역시 없고 또 여전히 계속해서 고점을 낮추면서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급하게 시장에 임하시기보다는 조금 차분하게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삼월 초반에 이런 식으로 조금 박스권 예상이 된다, 횡보 예상이 된다, 매매 빈도 좀 줄이면서 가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때 예시로 들었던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여기서는 이 조정의 끝단이 왔을 때 여기서도 견고하게 뭐 바닥을 다지긴 했죠. 끝단이 왔을 때 오히려 김치 프리미엄이 전부 다 해소가 됐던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는 김치 프리미엄이 해소가 되기는커녕 네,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유의미한 가격 구간을 깨면서 결국에는 아시아권에서도 한국 거래소 내에서도 비트코인에서 투매가 나와야 이 김치 프리미엄이 해소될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김프를 결국에는 해소시키고 올라갈 거다라고 보는데, 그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더욱더 견고하게 바닥을 만들거나, 즉 시간을 끌거나 혹은 아래로 패닉 셀을 유도하면서 아시아권에서도 매도가 좀 쏟아져 나오게끔 이렇게 만드는 게 김치 프리미엄을 해소시키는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막 그렇게 급하게 시장에 임하고 있지도 않고 월요일날 잡은 숏을 아직까지 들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 거의 시장에서 한 발 물러서서 지켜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매매 빈도가 최근에 엄청나게 낮습니다. 그리고 포지션을 잡고 나면 어차피 횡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포지션을 잡고 나서 빠르게 스위칭을 한다거나 빠르게 익절을 하고 새로 포지션을 잡는다거나 그러지도 않고 있어요. 그냥 포지션 잡고 반익절 보고 나머지는 뭐 본전 그대로 잡아두거나 혹은 다시 올라왔을 때 잡는다는 식의 전략을 잡거나 이런 식으로 느긋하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횡보장에서 추세가 없다 보니까, 명확한 추세가 없다 보니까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횡보장이 진짜 무서운 게, 추세가 없을 때가 진짜 무서운 게, 추세가 있으면 한 번, 한 번, 두 번 매매가 부러져도 다음 추세에서 이게 다 멘징이 되는데, 추세가 없을 때는 한 번, 두 번 부러지고 또 세 번, 네 번 부러지고 야금야금 시드가 다 녹아갑니다. 더군다나 이런 구간에서는 변동성도 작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고배율로 접근을 하셨을 거고, 수수료에다가 손실까지 제법 크게 발생을 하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절대 해서는 안 될 실수가 그걸 만회하겠다고 아직 명확하게 추세가 나오지 않았는데 시드를 더 크게 입금하는 행위입니다. 여기서 섣불리 시드 더 크게 입금했다가 그 큰 시드까지 완전히 손실을 보게 된다면 나중에 추세가 제대로 뽑아져 나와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시드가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오히려 시드를 줄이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저는 좀 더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후에 결국에 추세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기준 캔들이 생길 겁니다. 추세가 다시 세워졌구나 라고 볼만한 기준 캔들이 세워질 거예요. 캔들이 세워지고 나서 그때 시드를 더 투입해서 과감하게 임해도 늦지 않으니까 지금은 조금 더 차분하게 대응하시면서 현물 관점에서도 뭐 조금 더 좋은 구간이 올 거야 라는 식으로 기다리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꼭 이렇게 대폭락, 뭐 비트코인 전부 매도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극적인 영상을 올리면 네, 많은 롱스톤 분들이 화를 내시더라고요. 근데 뭐 제가 어, 시장이 망해라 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조심해야 될 시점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냥 관점 참고용으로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냥 슬렁슬렁 매매하고 있고 굳이 열을 올릴 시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뭐 롱이다 숏이다 열을 올려봤자 좋을 게 있나 싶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너무 화내지 마시고 그냥 이런 관점이 있다, 어, 이렇게 보는 관점이 있다 정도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뭐 그런 식으로 매매하고 있는 거 다 텔레그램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설명란 그 부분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자면 지금 여기도 제대로 회복을 못하고 있다. 지금 육만 이천 불 위로도 제대로 올라서서 지지를 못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방 압력도 매우 강한 상황이고 여기서 아래로도 지지 구간이 불명확하기 때문에 매수 관점에서는 조금 조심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거 관점 꼭 체크해 두시고 성공적인 대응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